꿈꾸던 농촌 생활. 빈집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데 어디서 찾아야 할지 막막하시죠? 빈집 찾는 똑똑한 방법 큐 앤 에이로 빠르게 알아봐요. 농촌마을 빈집 통계나 매물 정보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? 네, 한국부동산원 빈집 플랫폼을 통해 전국 빈집 현황부터 구매 신청까지 가능합니다. 그럼 한국부동산원 빈집 플랫폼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주나요? 빈집 확인부터 실태조사, 활용 지원, 심지어 정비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해주는 플랫폼이에요. 이 플랫폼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들을 확인하고 활용할 수 있나요? 전국의 빈집 현황은 물론 매물 검색, 그리고 마음에 드는 빈집 구매 신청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지자체별 빈집 물량이나 빈집 활용 사업 모델 같은 정보도 볼 수 있나요? 네, 지아이에스 기반의 빈집 추정 디비로 물량 산출은 물론 빈집 활용 사업 모델 발굴까지 지원해줍니다. 꿈꾸던 농촌 생활, 한국부동산원 빈집 플랫폼에서 시작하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